가자. 이번 판에 스프린트에다가 balanced 썼어요. 옛날에 종종 쓰던 세팅이죠. 종종. 국밥 사 먹으려면 삼십 분 차 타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한 십오 분이면 돼요. 왕복 삼십 분이네. 좀, 좀 외진데 있어가지고. 더 게임이 없었어? 큰일 났는데. 중국인인 것 같고요. 중국판에 들어와 버렸네. 누가 썼어 이거? 살인마가 썼네. 직소다. 이거 아만다의 편지 써가지고 위치 보이는 걸 수도 있겠다.
이야, 교촌 치킨 지금 먹는데 엄청 맛있다. 아.
조용해. 스프린트 든 건 되게 좋다. 야야야. 어반 한 명. 아, 조심조심. 루인도 있어요. 나는 안 맞을 자신 있어. 아, 무서운데. 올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살구림 다음 칸 캐릭터 상관없이 슈퍼업으로 옷 입고 손 모양 들어간 법사기로 탈출 시 이만 미션 하시렵니까?
알겠습니다. 온다. 온다. 헤헤. 야, 온다 그랬지? 아유, 바로 죽었어요. 트랩 안 씌우나요? 아만다 편지라서 트랩 안 씌운다. 트랩 씌웠다. 거기 숨어있으면 어떡해. 켜버릴 거야 이거. 아니, 살려버리자 이거. 잘 맞아줬어. 잘 맞아줬어. 맞아라 임마. 안 맞지? 안 맞지? 자식 말이야, 어? 건방진 자식.
아, 핑으로 밀어붙이네 이 자식. 핑으로, 핑으로 밀어붙이네. 한픽 트랩 풀었네요. 아만다 편지 아니고요. 지금 보면은 직소 트랩이 박스가 여러 개죠. <laughs> 아, 지금 퓨리도 아닐 텐데 분명히 판자를 부순 적이 없거든 얘가. 한픽 운 좋다. 트랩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세팅인데 육분의 일 확률로 풀리는 확률인데 잘했네. 운이 많이 없어. 치료. 야, 뭐야. 야, 누가 이걸, 누가 발전기를 키나? 아니, 내가 하려고 했던 짓인데 이걸 복수를 당해? 루인 여기 있다.
옴뇸뇸.
살아 살아.
야, 이거 그래도 이건 못, 못 참지. 어, 둠바둠바님 살아 살아. 이피간에 맞았고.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지금 벌써 사분의 일 지났거든요? 하나 풀었는데? 아, 진짜 죽는다. 진짜 죽는다. 진짜 죽는다. 진짜 죽는다. 제발요, 제발요. 착하게 살겠습니다. 허공에다가 풀어. 핑이 안 좋아서 이렇게 되는 거야. 착하게 살겠습니다. 착하게. 이제 두 개째인데. 아, 착하게 산다고! 착하게 산다고! 아, 침착했어야지. 아직, 아직 기회 있어. 아직 기회 있어. 아직 기회 있어. 방금은 안 넘는 선택은 탁월했는데 탁월만 했다 그냥. 보였어요 저거. 아, 보였어. 도망쳐 도망쳐. 아, 치료할 시간도 없겠는데. 아, 올라가야 돼.
죽는다, 죽어. 야, 죽어! 사람 살! 사람 살려! 왜 막혀있어, 왜? 아. 안 돼! 왜 막. 아, 올라가는 길! 아, 이제 죽는다고요! 나와! 이씨. 이거다. 내가 봤을 때 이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거야. 대성공 다 맞춰. 아이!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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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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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공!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빠데! 호! 이것이 바로 숨죽여, 숨죽여. 숨죽여, 숨죽여. 두더지 잡기. 아이고, 날라다니냐, 멍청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발전기. 이 층이네. 아니네. 돌렸어, 또 돌렸어.
이제 발전기 하나 켜진 상태에서 뭘까요?
안돼!
혼돈 상태는.
핑, 핑, 핑 생각해. 핑, 핑, 핑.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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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핑아. 지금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와우. 월요일? 아, 월요일. 여기 안 썼을 거야.
뛰어! 뒤를 봤어야지. 거기까지 보일 시간이 없었어. 아, 핑 지르지 마라 진짜. 핑 제발 내려가질 않아. 이게 초핑 없는 나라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국력이 약해요.
일요일이잖아.
핑 백오십에게 당할 수밖에 없느니 초핑 없는 나라의 설움.
삼 층에 살구 역사나줄 뻔했네.
아, 젠장. 핑 백오십이어가지고 원래 절대 안 맞는 건데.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
곽권양이 감사합니다.
じゅうねんごのはちがつまた出会えるの信じ て、
우리 아시아 서버를 살려주시옵소서.
最高の思い出を。
아시아 서버를 살려주시옵소서.